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건설안전 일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야, 아니잖아.
자, 다음 설명하는 논리기호의 명칭은 더 이상의 해석이나 분석이 필요가 없는 사상, 결함수 분석법 에프티에이 도표에서 사용되는 논리기호 중 원기호로 표시함. 자, 원 나오면 기본입니다. 기본 사상. 그리고 어, 직사각형이 나오면 결함 사상. 자, 그, 이, 이거 이제 답은 이 번인데 여러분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에프티에이 기호. 어, 이 기호들은 그 기사 시험에서도 아주 잘 나와요. 기사 시험에서도. 그다. 기사 시험에서도 단골. 단, 그 중에서 단골이 뭐냐? 기본, 전위, 어, 또는 전위 기호, 어, 요, 이거, 이 정도 하고 또, 어, 변형된, 음, 어, 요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우선적 AND gate, 요거 잘 나오고, 어, 조합 AND gate, 이거 각 잘 나와요. 그리고 가끔 배타적 OR gate도 잘 나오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암기할 때, 자, 요, 요, 요 똑같이 나오는 건 AND gate는 그냥 눈으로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요게 꼭 대추처럼 생긴 게 OR gate라고 보면 돼요. AND gate하고 OR gate의 차이가 요거 이 모양 차이예요. 모양. 그러니까 암기는 내가 본인들이 AND gate는 이걸 어떻게 할 건지, 아, 이건 아, 대추처럼 생겼으니까 OR, 어? 뭐 이렇게 암기를 한다든가, 여러분들이 암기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요 두 가지만 알면 문제를 많이 풀 수가 있고, 또, 어, 가끔 우선적 AND gate하고 이 조합 AND gate가 가끔 나오거든요. 요게 헷갈리든, 어, 그러니까 A, A, I, A, 뭐, 그, 이런 식으로 A, 뭐, I, J, K 이런 식으로 순으로 나간다는 거. 음? 요, 그 영으로 써 있으면 우선적 AND gate로 보고, 어, 두 개가 출력, 두 개 출력, 두 개의 출력 이렇게 써 있다고 하면 조합 AND gate로 보면 돼요. 세 개 이상의 입력 현상이 언젠가 두 개가 일어나면 출력이 생긴다. 이런 문제를 해놓고, 어, 요게, 요게 어떠한 사상인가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조합 AND gate 이렇게 찾으면 되거든. 그러니까는, 어, 일단은 이 모양을 보고 암기는 여러분들이 내가 암기법에 자신 있는 걸로 하면 돼요. 내가 여기서 암기를 어떻게 하라고 내 방식대로 해주면 여러분들이 그걸 못 알아듣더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가끔적으로 또 위험 지속 시간, 위험 지속 AND gate도 나와요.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 가끔 헷갈리게 문제가 나오니까 이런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암기를 할 건가, 음, 거기에 암기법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아니면 헷갈리면 포기하면 돼요. 포기. 그냥 찍으면 돼. 육십 점만 맞으면 되니까. 육십오 점 맞을 필요 없어. 백 점 맞을 필요 없고 육십 점만 맞으면 합격이에요. 백 점 맞으려고 공부하는 사람이 제일 좀 미련한 것 같아. 육십 점만 맞으면 돼. 육십 점. 국가고시는. 자, 자, 그리고 산업안전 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상 통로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통로가 또 나왔다. 가끔 나온다. 뭐 이건 풀 수 있겠지? 통로가 그만큼 가설 통로 이게 중요해요. 내가 일 학기 때도 몇 번 말하고 그 건설현장의 위험 요인 및 안전 대책에 대해 그 책자에도 이런 게 자주 나와요. 자, 내용은 옳지 않은 거. 그러면 옳은 걸 볼게요. 옳은 걸. 왜 옳은가? 가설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경사가 몇 도? 십오 도로 한다고 일 학기 때도 몇 번을 말했어요. 그리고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 아니하는 구조로 설치해야 된다. 아마 이게 그 시험도 나왔을걸? 은희, 정은이 맞지? 너 백 점 맞았으니까. 광현아 맞지? 나왔지? 음. 사다리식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사다리 상단을 걸쳐놓은 지점으로부터 몇 센치? 육십 센티미터 이상 더 나와야 된다. 계단 및 계단참을 설치하는 경우 매 제곱당 사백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구조로 가진 구조로 설치해야 된다. 이게 아니죠. 오백 킬로그램죠. 어, 이런 데서 헷갈리면 안 돼. 사백, 오백 이런 데 많이 어수룩해. 그러니까 모르겠으면 아, 그냥 어, 이런 데 찍는 거야. 사백 킬로그램, 오백 킬로그램 헷갈리는 데를. 요, 요런 데는 맞잖아. 십오 도, 육십 센티미터 이런 건. 음, 그리고 높이가 삼 미터를 초과하는 계단의 높이 삼 미터 일 때, 어, 이내마다 넓이 일 점 이 미터 이상의 계단참을 설치해야 된다. 그리고 높이 일 미터 이상의 계단의 개방된 측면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측면에는 뭘 해야 돼요? 안 떨어지게 안전난간을 설치해야 된다. 그러면 이거죠, 답이. <clears throat> 그 가설 이십, 제이십삼 조 가설 통로의 구조 이게 나오죠. 이걸, 어, 자주 봐요. 그리고 그 기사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도 어, 이거 보면 여기서 시험 한 두세 문제 나와요. 기사 시험. 통로의 구조라든가 가설 통로의 구조, 사다리식 통로의 구조 이런 데서 다 많이 나옵니다.
그래 이걸 공부하면 기사 시험 따로 공부할 필요 없어. 자, 인간공학에서는 인간의 신체적 특성과 인지적 특성을 고려하여 제품을 설계한다. 인간 특성과 설계 사례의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신체적 특성, 사용자의 손 크기를 고려한 박스의 손잡이 설계. 음. 우리가, 어, 박스를 들고 갈 때 그냥 이렇게 이걸 손잡이가 없어. 이걸 들려면 힘들겠죠. 근데 손잡이가 있다 그러면 좀 쉽겠죠. 그 인체적으로 연구를 한 거지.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사용자의 손 크기를 고려해서 박스로 손잡이를 설계하는 거고, 또 인지적 특성에서 전자레인지가 작동 중에 문을 열면 어떻게 돼요? 멈추죠? 어, 그렇게 멈추도록 하는 interlock, interlock 설계. 그리고 신체적 특성, 오금 높이를 기준으로 책상용 의자의 높이를 여러분들 앉은 이 높이라든가 책상 높이, 음, 평균적으로. 그리고 자, 인지적 특성, 작업자의 팔, 행동 반경을 고려하여 조정장치를 배치. 이건 인지적이 아니고 시-, 신체적이라는 거죠. 내 신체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근데 답을 찾으면 찾을 수 있어. 가만히 보면 작업자의 팔 행동인데 왜 인지적으로 했을까? 신체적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자기나 모르면, 음, 암기리 힘, 힘들면. 자, 인지적 특성을 볼게요. 인지적 특성. 전화 버튼을 누르면 울릴 때마다 청각적 피드백을 제공하는 설계. 이런 게 인지적 특성이라는 거예요. 여기 그 신체적 특성과 인지적 특성이 일, 삼, 사, 일, 삼, 사가 돼 있고, 인지적 특성은 이 번하고 오 번이 됐어요. 음. 자, 인간이 느끼는 음향 크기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요건 그, 이 밑에 해설에 보면 폰 음향 수준하고, 어, 손 음향 수준하고 인식 소음 수준하고, 요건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고, 어, 거기에서 뭘 집중적으로 봐야 되냐면 어떤 폰값으로 표시하는 음량 들리는 천 헤르츠, 그리고 이 사십 데시벨의 천 헤르츠 순으로 들리는 요거 사십 폰 일순. 음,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어, 이 번 이 어떤 음의 폰값 천 헤르츠하고 수은에, 수은에 의한 음량 사십 데시벨의 천 헤르츠, 순음의 크기는 사십 폰 일순, 그리고 인식 소음 기준 여기에서는, 음, 요게 많이 나와요. 수은에 의한 음량, 음량. 그래가지고, 어, 이 번 요걸 많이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음, 여기 나오죠? 펌과 수은의 관계. 음량 수준의 어, 십 펌 증가하면 음량은 두 배로 증가된다. 어, 그 정도 아시면 돼요. 자, 십 번. 어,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유해 요인 평가 방법 중, 음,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중량물의 허용 중량 한계를 계산할 수 있는 평가 방법은, 뭐 이건 따로 설명할 필요 없고, 노이즈, 어, lifting, guiding, 음, guidance, 이 정도, 요거 뭐 답을 암기하는 수밖에 없겠어요. 어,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유해 요인 평가 방법 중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중량물의 허용 중량 한계를 계산할 수 있는 평가 방법은, 음, 그렇게 그냥 답을 암기하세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헷갈리니까. 이 문제가, 어, 자주 나온대요. 십칠 년, 십팔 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 칸델라의 정광으로부터 이 미터 떨어진 곳의 조도는 얼마인가? 이건 그 밑에 공식이 나와요. 조도는 이끄로 거리 자승분의 광도는 이의 자승분의 일은 영 점 이오 룩스. 그래가지고 영 점 일 번 영 점 이오 룩스인데, 요런 건, 어, 예를 들어갖고 정광으로부터 뭐 사 미터 떨어진 곳의 조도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요게 이제 또 다시 또 일 칸데라의 정광으로부터 이 미터 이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 문제가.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서비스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육십 점 획득하는데 굉장히 나한테, 어, 중요한 찬스 그런 문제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그 공식 조도, 조도는 거리 자승분의 광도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조도는 거리 가로 열고 가, 가로 닫고 자승분의 광도. 음. 조도, 거리, 광도, 자승. 어, 이건 좀 암기를 하세요. 아니면 눈으로 자주 봐든가. 그래서 일 칸델의 정광으로부터 이 미터 떨어진 곳의 조도는 영 점 이오 룩스. 이거, 어, 그 기사 시험에서는 아주 잘 나와요. 지도사 시험에서는 여러분들이 이거 서비스로 준 거야. 그냥 점수 맞으라고.
그리고 조도의 그 척도 있죠. 풋 칸델 하고 럭스하고 요, 요, 이런 것도 자주 이렇게 좀 눈으로 눈여겨봐 주세요. 자, 고장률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다면 고장률은 특정 시점까지, 시점까지 고장나지 않고, 어, 작동하던 부품이 다음 순간에 고장나게 될 가능성을 나타내는 척도이다. 맞죠? 고장률, 신뢰함, 신뢰도 함수와 고장 밀도 함수 사이의 관계는, 어, H 가로 열고 T는 이꼬로 F 가로 열고 T는 T분의 알티다. 고장률은 흐름에 따라 감소형, 증가형, 유지, 유지형으로 구분할 수 있다. 제품 혹은 부품의 전체 수명기간에 걸친 고장률의 변화는 욕조 곡선. 욕조가 이렇게 생겼죠? 욕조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 고장률이 처음, 처음에는 없다가 다음에 사용기간 많다가 이게 욕조 곡선이에요. 음. 그래서 답은, 어, 사 번이 어디 갔노? 오 번이 어디 갔어? 오 번이 없, 없는데. 오 번, 오 번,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옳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기계설비 고장 유형 나오죠. 고장 유형 세 가지예요. 초기 고장이 있고 우발 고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발적 사고 뭐 이런 것도 있겠고 마모 고장. 음. 그러니까 처음에 초기 고장, 우발 고장, 어, 마모 고장. 음. 이게 이제 그 기계설비 고장 유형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욕조, 어, 욕조형이라고 그래요. 그림이 나오죠? 어. 나머지는 쭉 가시고 가다가 그 삼 번에 이거 있죠. 음, 엠티티에프 이꼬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n분의 일. 요 공식, 어, 요 공식 좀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엠티티알 평균 그 수리시간, 음, 요 평균 수리시간 엠티티알, 음? Mean Time to Repair, 어, 요 약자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제품의 고장까지 평균 시간, 이거 엠티티에프 요거하고 엠티티알 평균 수리 시간, 음, 그 정도, 어, 알아두시면 돼요.
이러, 이거 찾으라는 공식이 자주 가끔 나와요. 기사시험에도, 기사시험에는 단골로 나오고, 인, 그 시스템공학에서 나오, 잘 나와요. 다음은, 다음에 시각적 표시 장치 중 정성, 정성적 표시 장치는, 자, 정성적하고 정량적이 나오죠. 이제 그 의미를 알아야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정성적하고 정량적이 있어요. 그 이제 그 공부를 하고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음. 먼저 정성적으로 수치를 계산합니다. 모양이나 그림 이런 걸 보고 수치를 계산해요. 크기 이런 걸 보고. 그리고 정량적으로 끄집어내는 거죠. 이 정량적은 딱딱 정해져 있어요. 십이, 삼, 육, 구처럼 숫자로 표시를 해주면 돼요. 딱딱 답이 나오게끔. 그래서 정, 정성적, 정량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시각 표시장치 중 정성적 표시장치는 횡단보도와 삼색 신호등 그거하고, 자, 지침이 움직이는 중량계. 지침이 움직이면 중량계는 뭘 가르쳐요? 몇 킬로에 가 있다 숫자가 나오죠. 음. 디지털 시계 숫자로 표시하죠. 눈금이 울리는 체중계 어때요? 숫자로 나오죠. 지침이 움직이는 시계 숫자로 나오죠. 근데 여기서, 어, 횡단보도와 삼색 신호등은 뭐예요? 어, 무늬나 색으로 나왔다. 그래서 이게 정성적인 답이 일 번인 거예요. 여기 해설이 나오죠. 온도, 압력, 속도처럼 연속적으로 변하는 변수의 대략적인 값이나 또는 변화 추세를 등을 알고자 할 때, 어, 그 정성적 표시장치. 대략적인 값이에요. 대략, 대충 찍는 거. 아, 저거 얼마 되겠어? 대략적으로 하는 게 정성적. 아시죠? 그리고 정량적은, 음, 그 변수의 상태나 조건이 미리 정해놓은 몇 개의 범위 중 어디에 속하는가를 판정할 때 하는 거고, 적정한 어떤 범위의 값을 일정하게 유지하고자 할 때, 또 변화 추세나 율을 관찰하고자 할 때, 그러니까 이게 정확해야 돼. 정량적으로 정확해야 돼요. 숫자가 딱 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고, 자, 정성적은 음, 대충 하는 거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정량적은 진짜 딱딱 그 정확하게 맞는 게 정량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 가요?
음,
이해가 안 가죠? 가요? 안 가요?
예.
가요? 진짜? 지도사 한 명은 나오겠네. 자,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인간 실수, 인간 실수의 유형은, 음, 자, 상황이나 목표의 해석은 제대로 하였으나 의도와는 다른 행동을 하는 경우, 경우에 발생하는 오류. 행동 결과에 대한 피드백이 있으며 목표와 결과의 불일치가 쉽게 발견된다. 주의 산만, 주의 결핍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잘못된 디자인이 원인이기도 하다. 이건 그 인간 오류의 유형 중에 실수에 속합니다. 그, 그 밑에 해설에 보면 착오, 실수, 건망증, 위반이 나와요. 이건, 음, 이런 내용들이 상황이나 목표, 어? 이게 했을 때는 실수다. 어, 이렇게 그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착오는 어떤 거다. 이거 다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착오는 뭘 오해를 했다. 잘못된 이해로 착각해서 행하는 경우를 착오로 하고, 실수는 목표에 대한 해석을 제대로 하였으나 의도하는, 내가 생각하고 의도한 행동을 다른 행동을 하는 게 실수고, 건망증은 어, 그, 이 행동 중에 일부를 잊어버리라고, 잊어버리, 잊어버리고 하지 않거나 또는 기억에 실패한 재생, 잊어버리, 잊어, 잊어버리는 거고, 그리고 위반은 정해져 있는 규칙을 알, 알고 있으면서 고의로 따르지 않거나 무시하는 행위를 위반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암기하려고 말고 특징을 읽어보면서 이해를 하면 돼요. 이해를. 아, 위반은 이거고, 착오는 뭐고, 실수는 뭐고, 건망증은 아, 이거다. 이게 한번 읽어보니까 이해가 되죠. 응? 착오는 뭐고, 실수는 뭐고, 건망증은 뭐고, 위반은 뭔지 읽어보니까는, 아, 그렇지. 이거 우리가 그 상식적으로 일반 생활하면서도 가끔 들었던 얘기인 것 같고, 음, 이거 이런 건 쉽게 찾을 수 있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이런 거 그냥 뭐, 그, 요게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인간 실수의 유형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착오의 유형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착오, 실수, 건망증, 위반에 대한 것을 이해를 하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음,
맞나?
음.
이쪽 좀 대답 한번 안 해.
자, 올바른 작업 방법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작을 천천히 하여 최대 근력을 얻도록 한다. 동작의 중간 범위에서 최대한의 근력을 얻도록 한다. 가능하다면 중력의 방향으로 작업을 수행하도록 한다. 다 맞는 말이에요, 지금. 자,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한다. 오십 퍼센트만 유지해도 될까? 응? 어떻게 해야 돼요? 힘을 쓸 때는 단시간 내에 한 번에 집중해가지고 최고의 힘을 쏟아 부어야 되죠. 그리고 사 번에 눈동자의 움직임을 최소화한다. 어, 맞아요. 그러면 답은 뭐니 뭐니 해도 사 번밖에 없죠. 그리고 이런 문제에서 숫자가 나오면 그게 답이야. 아닌 거요 찾으러 가면 그런 게 답이야. 그리고, 음, 특히 개, 그 계산 문제 여러분들 시험 보러 가면 이건 진짜인데 특히 기사, 산업기사 시험에서 어, 우리가 그 기사 시험에서 안전기사 시험은 산업안전기사 시험에서 문제는 딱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 그 답은 이 번이에요. 강도율 계산할 때는 계산을 해봐야 되고 나머지는 뭐 연천인율이라든가 뭐 그 각 뭐 이런 거 계산할 때는 답은 이 번으로 어, 돼 있어요. 다. 가끔 빈도율, 강도율 계산할 때 삼 번으로 일 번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건 계산법이 공식이 간단하니까 대입해서 나 계산기 없어도 되겠던데 그런 건. 그리고 그 동작 경제 삼 원칙 있죠. 음. 두 손의 동작은 같이 시작하고 같이 끝나도록 한다. 휴식 시간을 제외하고는 양손이 동시에 쉬지 않도록 한다. 두 팔의 동작은 동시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대칭적으로 움직이도록 한다. 손과 신체의 동작은 작업을 완만하게 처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낮은 동작 등급을 사용하도록 한다. 자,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 그 동작 경제 삼 원칙 문제는 다 맞힐 수가 있어요. 여기 그 안전기사 자격증 있는 사람 있는데? 이 학기 때는 안 들어왔, 누구 있지? 자격증 다 없어? 누가 전에 있다고 했는데? 아, 편입, 편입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어, 수업 안 들어온. 어. 어, 요, 요거 동작경제 삼 원칙 이 시험 아주 잘 나와요.
자, 이 건설은 여기까지. 너무 많이 온 십육 번부터는 다음 주에 하고, 어, 한 십 분만 쉬었다가, 어, 기업 진단 지도 다섯 시까지 하고, 오늘 한 시간 좀 일찍 끝내줄 테니까 가서 비 맞고 축제를 좀 즐기셔. 뭐 많이 왔다 갔다 하네. 자, 화장실 갔다 오세요.